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오늘 휴일인데요. 제가 다시 우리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요사이 정말 매매하기가 까다롭고 정말 하락장이 거듭되고 있는데요. 저번 주말에 미국 증시가 또 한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증시 차트인데요. 다우지수 일봉입니다, 이게. 근데 다우지수 일봉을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추세선을 한번 이렇게 우리가 그려보면은 지금 추세 하단에 약간 하단이 조금 널려 있어요. 말하자면 여기서 한 28,000포인트, 28,000포인트 초반 언저리까지도 28,000포인트 아래 살짝 거기까지 지금 추세는 널려 있어요. 일단은. 다우지수 차트로 보면은 추세는 약간 아래로 좀 널려 있다. 근데 그것이 많은 것은 아니고 여기서 28,000 포인트 정도까지는 널려 있다. 지금 그렇게, 지금 추세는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 미국 증시 다우지수 차트로 보면 그렇고, 현재 우리 국내 종합주가지수 차트로 보면은 지금 추세가 이렇게 그려졌죠. 이 추세가 결국은 지금 하단, 그러니까 하단에 거의 끝자락을 딱 닫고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떨어질 기세예요. 그러면 떨어졌다고 그러면 이 하단 추세를 한번 우리가 깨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2000포인트를 깨고 내려가 버리면은 정말로 험악한 장이 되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만은, 이렇게 봤을 경우에 추세 하단에 한번 걸려가지고 올라갔어요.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는. 근데 미국 증시는 추세 하단에 걸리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봐서 한번 이런 점을 한번 봐주시고, 결국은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국내 증시도 거의 끝 무렵 하단에 온 것은 사실인데, 미국 증시는 아까 보시다시피 끝 하단이 조금 더 널려 있고, 우리나라 증시는 끝 하단을 찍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떨어질 기세, 이런 하나의 지금 분위기에 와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전체적인 종합주가지수와 다우지수의 하단 추세, 이 주식에서는 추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추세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그러면 이런 그 추세적으로 우리가 말씀드릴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하나의 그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근데 이 삼성전자의 추세를 보면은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 10년 이상 그 삼성전자의 그 어떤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로 딱 봤을 경우에 이 추세 하단부에 딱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5만원, 4만전자는 가지 않는다. 삼성전자가. 그게 하나의 제 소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겁먹지 마시고 여기서 엎혀버리는 파는 우를 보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혹자들은 4만전자, 뭐 3만전자 이러는데 그렇게 갈 수는 없다. 제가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왜 그러냐면은 추세 하단에 이렇게 걸려 있을 때는 10년을 두고 이게 하단이지 않습니까? 10년 이상. 이런 하단에서 우리가 사지 않고서는 어디에서 그러면 매수를 하느냐. 지금 삼성전자를 사가지고 큰 이득을 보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 전체적인 차트 모양새로 봤을 때는 하나의 추세 하단에 이렇게 걸려 있다. 그러면 오늘 몇 가지 종목을 우리 대방인들에게 한번 말씀드려 보면서 우리가 그러면 투자 포인트를 어디다 갖다 둬야 되겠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성전자 차트인데요. 그리고 이 지금 삼성전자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의 그 매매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죠. 이제 외국인들이 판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 사람들이 연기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관 투신에서 받쳐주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들이 팔으면 또 연기금에서 또 받쳐주겠죠. 그래서 저는 이 삼성전자의 이 수급 구조상으로 봤을 때의 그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래서 5만 전자는 유지할 것 같다 하는 것이 제 소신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제가 하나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 말씀 드릴 게 뭐냐면, 요사이 주식이 이게 일봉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어느 정도 밑에서 이렇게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깬다 하더라도 저는 51,800원은 깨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제 생각이니까 한번 꼭 그걸 귀담아 들으시고 한번 매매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네이버를 보면요, 이렇게 쭉 떨어지잖아요. 삼성전자하고 분위기가 확 다르죠. 네이버 지금 하락하고 있는 차트 모양새를 제가 몇 개 좀 보여드릴게요. 이 네이버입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 이 상당히 안 좋죠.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크래프톤, 그 다음에 펄어비스, 컴투스, 그 다음에 방산주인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알테오젠, 레고캠바이오, ABL바이오. 이 삼성전자하고는 사뭇 다르죠. 이 차트 모양새가. 지금 제가 몇 개 보여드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카카오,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펄어비스, 컴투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알테오젠, 레고캠, ABL바이오. 그러고요, 지금 엔터주, 메타버스, 가상화폐, 디지털화폐, 백신, 뭐 이런 종목들은요, 정말 추풍낙엽처럼 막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대조적인 그 하나의 그 어떤 우리가 볼 때 지금 삼성전자는 그나마 이제 우회로 방향을 어느 정도 틀었다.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이 보세요. 외국인과 연기금, 이 외국인하고 연기금에서 사는가 파는가를 유심히 봐야 됩니다. 우리 그 수급 구조를 볼 때는요. 근데 지금 LG에너지솔루션하고 이 삼성전자의 그 어떤 포지션을 볼 때는 외국인하고 연기금에서 사들이는 대형 1번, 2번 종목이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하고 LG에너지솔루션이 떨어지지 않으면 종합주가지수는 크게 하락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000포인트는 어느 정도 지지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제 대박난 박약사의 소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일에 2000포인트가 깨져버려 가지고 추락해서 한다고 할 때는 미국 증시가 지금 추세 하단이 아까 보이다시피 좀 널려 있죠. 미국 증시의 추세 하단에 부닥쳤을 때가 2000포인트 하나의 그 위에서 언저리에서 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제 이 얘기를 곱씹어 보시고 한번 거기에 맞게 앞으로 4, 4분기에서 매매 패턴을 한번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이 우상향을 이렇게 밑에 하고 있는 상황에서 볼 때 종합주가지수의 하단폭은 2000선은 깨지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대박난 박약사의 소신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한번 여러분들이 그 매매의 그 패턴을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펄어비스, 컴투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이런 지금 밑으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이 카카오뱅크, 카카오나 네이버 같이 이런 종목들은 손대지 말라 이겁니다. 절대 손대면 안 되겠어요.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종목들을 손을 대느냐 하면은 종합주가지수가 완벽하게 상향을 하려고 할 때, 또 하나는 미국 증시가 28,000포인트 언저리에서 추세 하단에 바닥을 찍고 턴하고 있을 때, 이럴 때 네이버 카카오가 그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매수를 시작을 한다. 아니면 어느 정도 하방이 경직이 딱 유지되고 옆으로 횡보를 한다든가 아니면 우상향으로 틀었다든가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만이 지금 이러한 종목에다가 우리가 관심을 둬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관심을 둘 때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삼성전자하고 LG에너지솔루션이 크게 봐서 지금 어느 정도 우상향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사들이고 있는 종목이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몇 가지 종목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종목 위주로 우리가 이제 이런 종목을 투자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경우에 우리가 전체적인 시황의 분석은 여기에서 이런 분석을 해달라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렇게 그 하단에 53,800원의 하단을 찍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대량 매도를 하지 않는 한 이런 종목은 홀딩입니다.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매수를 하는 종목에 우리가 눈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는 코스피 200 종목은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팔아버리면 이런 종목은 굉장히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과 외국인이 엇박자로 샀다 팔았다 하는 종목하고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모두 팔아버린 종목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봐서 우리가 대형주 매매는 해야 되고, 지금 대형주 매매를 할 때는 아닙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인 판단을 하시도록 할 수 있는 그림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하나는 미국 증시의 어떤 그 차트 모양새가 28,000원 언저리까지 갔었을 때의 비로소 돌아서는 행보가 있겠다. 다만 국내 증시는 2000포인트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돌아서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제 대박난 박약사의 소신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대형주를 여지껏 참았던 대형주 같은 것을 패대기 쳐버리지 마시고 기다려보시고, 다만 네이버나 카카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펄어비스, 컴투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카카오페이 이런 종목에 눈을 돌릴 만한 그런 시기는 아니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눈을 돌릴 만한 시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러한 28,000포인트 미국 증시, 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가 2000포인트가 깨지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종목을 쌍끌이 매수로 들어왔을 때만이 우리가 그런 종목을 한번 보자. 이렇게 큰 줄거리를 한번 말씀드리고요. 제가 오늘 이제 우리가 이런 종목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그 이수화학, 셀트리온, LG에너지솔루션이 배터리주에서는 대장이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바이오 종목에서 하나의 그 대장주인데요. 요새 바이오 종목들이 또 추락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은 아직 그 눈을 조금 기다렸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이 어느 정도 우상향으로 틀었을 때, 그 다음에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올 때 그 바이오 몇몇 종목을 좀 보시고, 지금은 내 개별 종목으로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에 눈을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그 이수화학입니다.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개별 종목 차원에서 우리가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말하자면 우리가 외면할 주식이 아니고 관심을 두어야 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지금 회사 그 내면을 볼 때 굉장한 하나의 메리트가 있는 회사가 바로 이수화학입니다. 그 다음에 흥아해운을 한번 보겠어요. 저는 이런 종목을 좋아하죠. 밑에서 이렇게 거래가 실리는 종목. 지금은 개별 종목으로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그 폭락장에서는 수급이 몰리는 종목으로 해야 돼요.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 더 잘 보이니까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클럽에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창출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요새 같은 장에서는 선수들만이 살아남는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좀 쉬는 것도 투자니까 그렇게 하시고, 물론 이런 그 하락장에서는 제가 매매를 할 때 보면은 더 확실히 눈이 보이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걸로 해서 수익을 20, 30%씩 팍팍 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네옴시티 관련주로 그 한미 글로벌이라는 종목 있죠. 한미 글로벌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했는데, 지금 한미 글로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욕심을 부리시는 분들은 한미 글로벌도 이 한미 글로벌이에요. 이 한미 글로벌이라는 종목인데, 한미 글로벌도 여기서 우리가 많이 담았어요. 담았는데 우리 대박클럽에서 이제 결국은 뭐냐면 이 한미 글로벌은 이제 손을 댈 시기는 아니라 이거예요. 이런 종목이 지금 장으로 봐서는 수익, 지금 거래가 이렇게 터지고 거래가 이렇게 이빨 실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최고로 많이 실리고 이런 것은 이렇게 거래가 위에서 많이 실렸다고 하는 것은 세력이 어느 정도 물량을 내놓으면서 같이 매매를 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여기서 그걸 바라보고 매매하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여기서 일단은 손을 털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고 또다시 한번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지금 20일과 60일선의 이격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큰 종목은요, 20일선과 60일선의 이격이 큰 종목은 이렇게 더 이렇게 쭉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한번 세게 조정을 받아요. 세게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한번 10월 말이나 11월 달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있으니까, 네옴시티 중에서는 이 한미글로벌의 대장이죠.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오늘은 이수화학을 한번 아까 지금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흥아해운 밑에서 지금 이 다시 한번 이 석유주가, 아니 이게 흥아해운은 지금 해운주죠. 해운주도 몇 개들은 떠요. 지금은 그러니까 엔터, 메타버스, 게임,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 백신 이런 종목들을 같은 섹터로서 떨어지는 종목이 많은데 이렇게 밑에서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가는 종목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흥아해운은 우리가 눈여겨볼 종목이다. 이런 종목은 그럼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면 여기서 적은 거래량으로 옆으로 이렇게 횡보할 때가 있고요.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딱 한두 번 떨어졌다가 지지를, 이것은 21선이나 5일선에서 음봉이 나더라도 음봉이 이렇게 크지 않고 조그만해야 됩니다. 이게 음봉이 조그만한 것이 두 개 두고 다시 양봉 나고 이럴 때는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놓고 기다려야 돼요. 지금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이런 종목을 거래가 쭉 줄어들 때 한번 딱 기다려보라 이거예요. 말하자면. 예, 흥아해운. 이수화학도 21선 분명히 10월달 안으로는 뚫고 갑니다. 이런 종목은. 그래서 눈여겨보라는 얘기고, 지금 흥아해운은 밑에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오늘 보여드리는 것이고, 한국석유 이것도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 에너지 관련주로서 이렇게 음봉이 났지만 밑에서 불쑥불쑥 이렇게 거래량이 솟습니다. 이런 종목이 올라가도 올라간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흥아해운, 한국석유, 이수화학, 셀트리온은 지금 관망하고요. 자, 이런 정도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파인엠텍, 모델솔루션, 이노룰스 이 세 종목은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 종목. 이거 꼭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파인엠텍, 모델솔루션, 이노룰스 이게 신규 상장 종목이니까 세 종목이 지금 같이 그룹으로 움직거려요. 이거 세력이 들어와서 움직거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놓고 두세 번 정도, 두 번 정도 음봉이 나와가지고 지지되면 무조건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또 수익이 납니다. 올라갈 때 따라잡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성첨단소재. 이 오성첨단소재는 이 마리화나 관련주인데요. 이 오성첨단소재하고 EDGC 이 두 종목만을 보면 되겠어요. 근데 오성첨단소재는 지금 분명히 세력이 들어왔죠. 근데 이렇게 2100만 주가 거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가 안 나왔어요. 이런 종목은 5일선에다 놓고 매매하면 수익이 납니다. 오성첨단소재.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매매하시려면은 우리 말하자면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어려우신 분들은 선수들을 한번 놓고 해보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EDGC 요것도 지금 밑에서 거래가 실리죠. 그러면 이런 것은 매매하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을 한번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지금 매수하지 마요. 다음 주에 푹 떨어집니다. 다음 주에 푹 떨어졌을 때 이 눈여겨봐야 할 종목이 그린케미칼이고, 이 그린케미칼은요, 지금 세계적인 이슈거리예요. 말하자면 세계적인 이슈거리가 하나 있는데 이게 탄소 중립입니다. 이게 탄소 중립의 대장 떠오르는 주가 그린케미칼이기 때문에 이 그린케미칼은 쉽게 벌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저는 이 그린케미칼을 한미글로벌로 큰 수익이 났었죠. 이걸 팔고 다음에 그린케미칼로 한번 잘 와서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대박클럽도 한번 노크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 더 잘 보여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클럽에 오셔가지고 수익 창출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기회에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은 가벼운 종목, 이렇게 선수들이 두른 종목, 말하자면 돈이 확실하게 두른 종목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엔터, 디지털 화폐, 가상화폐, 게임, 메타버스 이렇게 섹터로 움직이는 그런 그 분위기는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럼 언제 그러면 움직이느냐 하면 아마 미국 증시의 그 상방향으로 트는 것이 확실히 보이고, 우리나라 증시도 어느 정도 지수가 안정돼서 우위로 상방하는 그런 틀이 보였을 때 우리가 그런 종목을 매매하고, 지금은 그럼 뭐냐? 이렇게 그린케미칼이라든가 오성첨단소재라든가 EDGC라든가 그 다음에 파인엠텍, 모델솔루션, 이놀루스 이렇게 이슈가 있고 세력이 들어와서 움적거리는 종목이 있어요. 그런 종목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매매를 하자. 그 다음에 하나 또 보여드릴 것이 이제 아이윈인데요. 아이윈은 지금 그 전기차 부품 종목이죠. 그 다음에 SPG는 이 로봇주예요. 그런데 이것도 그 상당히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인데, 이것도 이렇게 지금 거래가 들어왔지 않습니까? 근데 쉽게 안 빠져요, 이게. 한 2, 3일 빠지면 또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윈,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은 여기서 매수하지 마세요. 꼭 밑으로 떨어졌을 때. 그 다음에 삼성생명. 삼성생명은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박님들에게 꼭 한번 제가 추천드리는데요. 이 삼성생명은 지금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강력하게 지금 매수 사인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게 약간 하락하다가 이평선이 모아졌고, 이런 것들을 중기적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한번 매수해놓고 기다려보는 것이 돈이 좀 금액이 크신 분들, 우리 대박클럽에서도 다음 주에 한번 관심을 두려고 합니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한번 즉 매매, 외국인과 연기금에서 매매를 했다고 해서 무작정 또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상황을 좀 보세요. 관찰하시고 다음 주에 분명히 좀 보셨다가 한번 보실 만한 종목이 삼성생명. 그 다음에 이제 알티캐스트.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는 전기차 플랫폼 그 개발업체죠. 알티캐스트 전기차 플랫폼 개발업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차가 대세입니다. 그래서 알티캐스트 요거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제가 한번 꼭 보여드리고요. 이것은 21선사가 언저리에서 우리가 한번 거래가 줄어들었을 때 살짝 매수해놓고 기다리면 또 한번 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캠시스는 1900원 언저리, 지금 좀 높아요. 21선 1900원 언저리, 요거 1900원 아래에서 매수해놓고 또 기다리면 확실하게 또 올라가는 종목이 이게 캠시스입니다. 이게 말하자면 전기차. 아까 한미글로벌은 말씀드렸고, 캠시스, 알티캐스트, 삼성생명, 그 다음에 SPG, 아이윈, 그 다음에 그린케미칼, 그 다음에 오성첨단소재, EDGC, 그 다음에 이제 신주로서는 파인엠텍, 모텔솔루션, 이노룰스 이런 종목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수화학, 흥아해운, 그 다음에 한국석유 이런 종목을 눈여겨보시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네이버, 카카오를 비롯한 지금 이렇게 많이 하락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 몇 개, 그 다음에 크래프톤 뭐 이런 것들 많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은 어느 때 매수를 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잘 관점을 해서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 한번 제가 때가 되면 한번 반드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런 오늘 말씀드린 그 카테고리 내에서 다음 주에 매매를 하시고, 다음 주도 만만치 않은 장이 형성될 듯 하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 위주로만 매매를 하더라도 큰 수익이 날 듯 합니다. 하여튼 간에 제 유튜브를 보시면 돈이 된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요. 저희 대박클럽을 잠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 더 잘 보니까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정말 어렵다 하실 때는 저희 대박클럽에 한번 노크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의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